모든 세계는 하나의 무대이고 모든 남자와 여자는 단지 배우에 불과하다. 우리의 의지는 우리의 운명을 만들고 우리의 운명은 우리를 만들어간다. 사랑은 눈으로 보지 않는다. 오직 마음으로 느낄 뿐이다. 말보다 행동이 사랑을 더 잘 보여준다. 가장 밝은 불꽃은 가장 빨리 타오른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소중한 가치가 없다. 꿈은 꿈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시작이다. 현명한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안다. 진정한 사랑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다. 자신을 안다는 것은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고난은 인간을 강화시킨다. 사랑은 달콤하고 씁쓸하다. 마음속에 평화가 있으면 모든 것이 아름답다. 우리가 사랑으로 한 일을 헛되게 되지 않는다. 성공은 실패에서 배워 얻는다. 소리가 더 큰 것은 언제나 진리와 반대편에 서 있다. 자신을 알게 되는 순간 진정한 자유가 시작된다.